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신이쌤이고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저녁 8시 원서 읽기 진행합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원더 마지막 시간입니다. 309에서 310쪽까지의 내용 공부해 보겠습니다. 네. 아, 원더 정말 오래 했네요. 제가 그 카페에서 시작한 날짜가 언제인지 봤더니 예, 보이시죠? 영원서 읽기 원더 1강이 2024년 4월 25일날 시작을 했더라구요. 지금이 9월 12일이니까 거의 얼마가 지난 거죠? 예, 네, 거의 뭐 1년하고, 예, 네, 몇 개월, 아 거의 1년 반 끌었어요. 그죠? 어, 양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마무리 지니까 아주 속이 시원하네요. 에, 오늘까지 끝내게 되면 이제 샬롯 끝냈고, 어린왕자 끝냈고, 윈피키드 1, 2권 끝냈고, 원더 끝냈고, 제대로 된 거는 이제 다섯 권째 마무리 졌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계속 어, 얼마나 더할지 모르겠지만 어, 1년에 두권 정도씩 생각을 한다 그러면 차곡차곡 쌓여가겠죠. 그죠? 네. 자, 영희진우님 반갑습니다. 향기로운 잡은 새님, 전영님아키님 그레사님, 경혜님, 착한감자님, 태호님 반갑습니다. 자, 마지막 내용. 보이시죠? We walked to our house for cake and ice cream after the reception. 우리는 걸어갔다. 우리 집으로. Cake하고 Ice cream. After the reception. r e c e p 시간에 났습니다만 뭐 연회. 리셉션이 끝나고 케이크하고 아이스크림을 위해서 아이스크림 먹으러 우리 집으로 걸어갔다. Jack and his parents and his little brother Jamie. 잭하고 제게 부모님 그리고 그의 남동생 little brother Jamie. Summer and his her mother. Summer랑 그녀의 엄마. Uncle Paul and Anne Kate, 포 삼촌과 케이트 이모, Uncle Ben 차차 and Papa, 벤 삼촌과 할아버지 할머니 어, 이렇게 가족하고 친구들하고 다 어, 일종의 어, 뭐라 그래야 되나 파티를 뭐 간단하게 대고 다고 하는 거죠. 어, 졸업식 끝나고. 집에 모여서 디저트를 즐기는 다시요. We walked to our house for cake and ice cream after the reception. 우리는 연회가 끝나고 케이크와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우리 집으로 걸어갔다. Jack and his parents and his little brother Jamie. Jack과 그의 부모님 그리고 남동생 Jamie. Summer and her mother. Summer와 그녀의 어머니. Uncle Paul and Aunt Kate. 포삼촌과케이티모 अंकल 벤. 타타 앤 n 파파. 벤 삼촌과 할아버지, 할머니. 제스틴 a 비아 a 미란다. 제스틴, 제스틴 오랜만에 나왔네. 비아의 남자친구. 제스틴 a 비아 a 미란다. 미란다. 마마 and, and, Miranda. Miranda. and 엄마, 아빠. 이구도대몇 명이야? It was one of those great June days when the sky is completely blue and the sun is shining, but it isn't so hot that you wish you were on the beach instead. 기네요. 뽀또님, 안녕하세요. It was one of those great June days. 요일을 나타내니까 주어로 이슬 쓴 거고요. One of those great June days. 그렇게도 좋은 June, You 어느 날중 하나. 유월의 날들 중 하나 When the sky is completely blue 하늘은 완벽하게 파랗고 And the sun is shining 햇볕은 내려쬐고 하지만 It isn't so hot 그렇게 뜨겁지는 않아서 You wish you were on the beach instead You wish 바라요 아 너무 더워서 On the beach 해변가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할 만큼 그렇게 덥지도 않은 그러니까 태양은 내렸지지만 아주 화창한 덥지 않은 그런 완벽한 날이었다 이런 얘기죠. 지금 졸업식 끝나고 이제 어, 점심 먹으러 가는 뭐 점심 식사 뭐 겸해서 하는 거니까 지금 대낮이잖아 대낮 그죠? Justin and Via and Miranda. Justin과 Via와 Miranda. Mom and Dad, 엄마랑 아빠 It was one of those great June days 좋은 6월의 날들의 날들 중에 하나 6월, 아참 날씨 좋잖아요, 그죠? One of those June days And the sky is completely blue 하늘은 정말 완벽하게 파랗고 And the sun is shining 햇볕은 내려쬐지만 It isn't so hot That you wish you were on the beach instead. 하지만 아! 차라리 해변에 있으면 좋겠다라고 바랄 만큼 그렇게 덥지도 않은 날씨도 덥지 않은 그죠? 에, 그냥 따뜻한 정도 따사로운 햇살이 느껴지는 화창한 어느 날 느낌이죠. 그죠? 어. It was just a perfect day. 그죠? 완벽한 날이었다. It was just a perfect day. 어, 얼마 전에 우리가 그 제가 그 어떤 일본 영화 'Perfect Day'라고 일본 영화 대사가 별로 없는, <laughs> 예, 어떻게 보면 조금 황당할 수 있는 'Perfect Day'라는 영화 본적 있는데, 예, 그냥 일상을 담담하게 다룬, 다룬 영화예요. 'Perfect Day' 완벽한 하루. 예? 예. 여러분 언제 완벽한 하루를 느끼세요? Uh, 'It was just the perfect day.' 그죠? 완벽한 날이었어요. Everyone was happy. 모두가 행복했어요. I still felt like I was floating. 나는 여전히처럼 느꼈어요. I still felt like I was floating. float. 둥둥 떠다니는 거죠. 아직 하늘에 둥둥 떠다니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대상 받았잖아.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The star was hero music in my head. 그 스타워즈의 히어로 뮤직 그 스타워즈의 주제가 주제곡이 In My Head. 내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스타워즈 네, 나 찾아놨어 <laughs> 자 a 까먹어가지고 여러분 들려드려야지 또 이거 들리시죠? 네 아 너무도 유명하죠. 빵 빠바. 네. The Star Wars Hero Music in my head. 내 머릿속으로 스타워즈의 그 영웅의 음악. 이막 들리는 것 같았어요. I walked with Summer and Jack, and we just couldn't stop cracking up. Crack up. 여러분 아시죠? Crack up. Crack up. I walked with Summer and Jack. 가장 절친이지. Summer랑 Jack. 와 함께 걸었어요. And we just couldn't stop cracking up. Can't stop, my Angie. 모를 멈출 수가 없어요. I can't stop, my Angie. 모를 멈출 수가 없어요. 옛날에 제가 팝 많이 들을 때, I can't stop loving you 이런 노래 있었거든요. I can't stop loving you 뭐 이런 노래였는데, 당신 사랑하기를 멈출 수가 없어요. 뭐 이런 제목의 노래였던 걸로 기억합니다. I can't stop loving you 뭐 이런 노래. I can't uh, just couldn't stop cracking up. Crack up. 이거 여러 번 나왔습니다. 어, 크게 웃다. 빵 터지다. 에, 우리는 그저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다. 이거죠. 계속 웃음이 난 거지. 너무 좋은 거야. 다시요. It was just a perfect day. 그저 완벽한 날이었다. Everyone was happy. 모두가 행복했다. I still felt like I was floating. 나는 아직도 둥둥 떠다니고 있는 듯 했다. I was floating. 우리 과거 진행시대. 어저겠죠 어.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시간이 안 되시면 녹화 영상이라도 꼭 우리 표현 매일 하죠. 문법, 단어, 구동사. 완벽하게 하시고. 원서 꾸준하게 읽으시는 게 제일 한국 영화 합성에 좋은 방법 같아요. 결론적으로다가 어. The Star Wars Hero Music in My Head. 스타워 s 의그 영웅의 노래가 내 머리 속에 맴돌았다 이거죠. 방금 들려드렸죠. Ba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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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I w e d with Summer and Jack, and we just couldn't stop cracking up. 나는 써머랑 잭과 함께 걸었다. 그리고 we just couldn't stop cracking up. 그리고 우리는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다. 깨르르 깨르르. 그렇죠? Everything made us laugh. 모든 것이 우리를 웃게 만들었다. make 사역동사 동사원형 make us laugh We were in that giggly kind of mood. Where all someone has to do is look at you and you start laughing. 우리는 We were in in mood. 여러분, 어떠어떠한 기분 안에 있었다. 이거예요. We were in that 그 giggly, 낄낄거리는 일종의 일종의 기분 안에 있다. In mood. 계기거리는 기분 안에 있었다. 그게 뭐냐? where all someone has to do 누군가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이 is look at you 너를 보고 and you start laughing. 웃기 시작하는 거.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말로 하면 보기만 하면 막 웃음이 나오는 그런 순간 있잖아요. 얼굴만 봐도 막 우, 웃음이 나는 거야. 너무 좋아 가지고. 서로 I heard that voice Up ahead and looked up. 나는 들었어요. 아빠의 목소리, voice. Up ahead, 앞에서. And looked up. 그리고 이렇게 위를 쳐다봤죠. 아빠 쪽을. Everything made us laugh. 모든 것이 우리를 웃게 만들었다. We were in that giggly kind of mood. 우리는 모두 낄낄거리는 그런 종류의 기분 안에 있었다. 그게 뭐냐? All someone has to do. 누군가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 그러니까 에, 에, 보기만 하면 Look at you and you start laughing. 보기만 하면 그냥 막 웃음이 터져 나오는 막 웃음이 터져 나오는 그런 기분 안에 있었다. I heard that voice up ahead and looked up. 나는 아빠의 목소리를 저 앞쪽에서 들었고 고개를 들어 봤다. He was telling everyone a funny story as they walked down Amesfoot Avenue. 아빠는 모든 사람들에게 a funny story 재미난 이야기, 웃기는 이야기를 말하고 있었다. 과거에 뭐 하고 있었다. 이 과거 진행. as they walked down e Ames, Amesfoot Avenue. Amesfoot Avenue를 따라 걸어가면서 The grown-ups were all laughing too. 어른들도 모두 웃었다. 우리만 웃는게 아니라 어른들도 막 웃었다. grown up adult 어른. It was like mom always said. 뭐뭐 같았다. 엄마가 항상 얘기했던 거. that could be a comedian. 아빠는 comedian comedian. 코미디언이죠? 코미디언이 될수 있었다. 아이고, 아빠는 코미디언도 될수 있었겠어. 이거죠. 어, 워낙 운, 웃기는 거 좋아하는 그런 사람, comedian, 개그맨이란 말은 이제 우리나라만 쓰는 말이고 그 전유성 씨가 만들어낸 말이죠. 예, 네. 개그맨. 그걸 못하더라요 미국애들은. Comedian. He was telling everyone a funny story as they walked down Ameswood Avenue. 아빠는 모든 사람들에게 웃기는 이야기를 말하고 계셨다. as they walked down Ainsford Avenue. Ainsford Avenue를 걸어 따라 걸어가면서 the grown-ups were all laughing, too. 어른들도 모두 또한 웃고 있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It was like Mom always said, 엄마가 항상 얘기했던 것 같았다. 아빠는 Comedian이 될 수도 있겠다고. Comedian. I noticed mom wasn't walking with the group of grown-ups. 나는 알아차렸다. Noticed. 알아차리다. Mom wasn't walking with the group of grown-ups. 엄마가 uh, 걷고 있지 않아요. Wasn't walking with the group of grown-ups. 어른들의 무리. Group of grown-ups. 어른들의 무리와 함께 걷고 있지 않다는 걸 알았다. So, I looked behind me. 나는 내 뒤를 h 고 She was hanging back a little. A bit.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어이들이 이렇게 가는데 엄마 이습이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뒤를 딱 e 거지. s o I l o o k e d b e h i n d m e s h e w a s h a n g i n g b a c k a b i t h a n g b a c k 뒤에 뒤에 뒤쳐져 나오는 거뒤쳐서 있는 거죠. s h e w a s h a n g i n g b a c k a b i t smiling to herself to herself 혼자서 또는 속으로 혼자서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그죠 우리 아들이 사랑하는 아들이 그 의외로 그죠 얘기 뭐라 그래야 되니 예상치 못했던 대상을 딱 받았잖아. 얼마나 기 좋겠어. 그죠? 혼자서 미소를 지으며 like she was thinking of something sweet 마치 like she was thinking of 생각하고 있었어요. Something sweet. 뭔가 무언가 달콤한 뭔가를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혼자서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서, 어, 뒤쪽에 이렇게 슬슬 어슬렁 어슬렁 살짝 뒤쳐져서, 에 혼자서 걷고 있었다. 이런 얘기죠. She seemed happy. 그녀는 행복해 보였다. seem 행복한 것 같았다. 다시요. I noticed Mom wasn't working with a group of grown-ups. 나는 알아차렸다. 엄마가 같이 걷고 있지 않다. 어른들의 무리와 같이 걷고 있지 않다는 걸 알았다. So I looked behind me. 그래서 나는 내 뒤를 바라봤다. She was hanging back a bit. 엄마는 약간 뒤에 처져서 걷고 있었다. Smiling to herself like she was thinking of something sweet. 무언가 달콤한 무언가를 생각하는 것처럼 혼자서 미소를 지으며 뭐뭐 하면서 현재 분사 She seemed happy. 그녀는 행복해 보였다. 행복한 것 같았다. I took a few steps back and surprised her by hugging her as she walked. took a few steps Back 몇 걸음 뒤로 이렇게 가가지고 take a step 한 걸음 내딛다 a few 몇몇의 이거죠 몇 걸음 뒤로 살짝 가가지고 and surprised her 그녀를 놀라게 했다 by hugging her as she walked 그녀가 걸을 때 그녀를 hug 안아줌으로써 깜짝 놀라게 만든 거죠. 그니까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뭔가 생산성이 걸으면 잘 주의를 신게 아시잖아. 그러니까 이제 어기가 몇 걸음 뒤에 몰래 가가지고 엄마를 탁 안아준 거지. She put her arm around me and gave me a squeeze. 그녀는 그녀의 팔로 나를 이렇게 감싸 안고 and gave me a squeeze. Give me a, gave me a squeeze. 꼭 껴안아 주었어요. Give me a. 많이 했죠. Give me a kiss, give me a hug, give me a call, give me a ride. 이제 뭐 동안 얘기가죠. Thank you for making me go to school. 고마워요. Thank you for making me go to school. 내가 학교에 다니게 해줘서 고마워요. I said quietly. 나는 조용히 말했다. 다시요. I took a few steps back and surprised her by hugging her as she walked. 나는 몇 발짝 뒤로 가서 and surprised her 그녀를 놀라게 했다 by hugging her 그녀를 안아서 그녀가 걸어가는데 그녀를 안아서 깜짝 놀라게 한 거지. She put her arm around me and gave me a squeeze. 그녀는 그녀의 팔을 한 팔을 이렇게 나에게 이렇게, 이렇게 두르고 꼭 껴안아 준거지 He put her arm, she put her arm around me and gave me a squeeze. Thank you for making me go to school. 나를 학교에 보내줘서 고마워요. 학교에 가게 해줘서. Make me go. 사급 동사죠. Make 사람 동사문형이. Making me go to school. I said quietly, 조용히 말했다. She hugged me close. 그녀는 나를 가까이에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안았고 and leaned down and kissed the top of my head. lean down 아래로 기울이다. 그 몸을 아래로 숙여서 kissed the top of my head. 내 머리 위를 위에 뽀뽀를 했다. thank you agi. e um, 고마워 i 기 네. t 네. 네 n k y 고마워, a 기 She a n s w e r softly. 아이참 t h a n She a n s w e r softly. 뭐 어, 별거 따윈 갑자기래. 고마워, a 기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다. For what? 뭐, 뭐 뭐가 고마워? For everything you've given us. 모든 것, 네, 모든 것 you've given us. 네가 우리에게 준 모든 것에 대해서, 그죠? 아 아이스크림, <laughs> 아이스크림 먹어야죠. 네, 아이스크림. 아, 갑자기 또 복받시나. 아. Ah. for coming into our lives. 우리의 삶, 삶으로 와줘서 for being you. for being you는 너인 것이 너인 것에 대해서 이거죠, 그죠? 네. 다시요. She hugged me close and leaned down, kissed the top of my head. 엄마는 나를 가까이 앉고, 꼭 껴안고 and lean down and kiss the top of my head. 몸을 숙여서 내 머리끝에 키스를 했다. Thank you, Augie. She a n s w e r s softly. 고마워, Augie. 부드럽게 답했다. For what? 뭐가? <laughs> For everything you've given us. 네가 우리에게 줬던 그 모든 것들이, she said. for coming into our lives 우리의 삶에 찾아와 준게 for being you 너인 게 이거죠. 그렇죠? 음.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she bent down and whispered in my ear bent down 몸을 숙여서 whispered in my ear 내 귀에 속삭였다 you really a wonder augie you're a wonder 너는 정말 Wonder야, Wonder. 넌 정말 놀라운 존재야, a 기 You're a wonder. 너는 놀라운 존재야. 마지막입니다. She bent down. Bend가 현재죠 She bent down and whispered in my ear. 그녀는 몸을 엄마는 목을, 몸을 숙여서 내 귀에 속삭였다. You're really a wonder, a u g i You're a wonder. 너는 정말 놀라운 존재야, a 기 you r e wonder. 에, 예, 끝 마무리 참 잘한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렇게 표현하면서 살아가고 싶은데. <laughs> 에이, 쉽지 않죠. 그죠 예. 자, 이게 예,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아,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예, 1년 반반 정도 되게 아, 이게 310초이나 되는 이 분량. 예, 공간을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예. 자, 뭐 이미 다 아시겠지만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How to steal a dog라고 하는 책을 합니다. 아, 어, 책. 저 표지가 두 개더라고. 뭐저 어, 저는 요요책 요 가지고 있어요. 요 책. 예, 보이시죠? 요 책을 가지고 있는데 에 이게 되게 저렴이 하더라고. 어. 요게 170쪽 정도 되고 어 책 가격은 5,000원 좀 넘는 것 같아요. 어, 네이버나, 저는 판매 안 합니다. 이. 저는 판매 안 하니까, 뭐 네이버나, 뭐, 교보나, 이런 온라인 서점, 오프라인에서 찾기가 쉽까? 아무튼 이거 베스트셀러라서, 예, 아마 큰 서점 가시면 아마 있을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뭐, 둘, 둘, 표지가 다르긴 한데, 내용은 같을 것 같아요. 미국 작가가 쓴 거라, 예. 그 그러니까 아무튼 뭐 다른 게 있을지 모르겠는데 정확히 그 그러니까 미국판이에요. 미국판으로 하시면 됩니다. 미국판. 그 영국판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영국판. 영국판이나 미국판이나 뭐 거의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건 좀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 다음 주 월요일 저녁 8시부터는 요 How to steal a dog으로 나가니까. 예. 요거로 준비하시면 되겠네요. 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아이고, 이 끝이네. <laughs> 네. 됐죠? 네, 뭐질문 없으시죠? 네. 주말이니까 좋은 주말 푹 쉬시고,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하트 스틸러 더욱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고요. 편한 밤 되세요. 올라갑니다. 안녕, 어이구, 전현님 감사합니다. 네. 안녕!